아, 두 번째 주제는 이제 오늘날 시대가 아, 피고용자의 시대다 하는 점, 그리고 그 피고용자의 시대라고 봤을 때 이제 그, 아, 자기가 직접 경영을 하는, 아, 창업을 해서 기업을 운영한다라든지 이와 같은 그 소위 독립적인 그런 삶을 사는 사람과 피고용자하고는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라는 주제, 뭐 이런 그 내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피고용자가 대부분의 시대죠, 사실. 자, 그런데 이제 그러면 왜 독립적인 삶이 더 자유스러운데 우리는 그런 독립적인 그런 삶을 선택을 하지 않고 어떤 커다란 조직체나 뭐 이렇게 뭐 크고 작은 조직체 속에 들어가서 피고용자로서 월급을 받는, 급여를 받는 그런 삶을 아, 선택을 하는가? 이런 질문을 받으면은 에, 뭐라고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뭐 제일 솔직한 이유는 우리가 그런 그 기업체 이런 거를 만들어서 창업을 해서 이거를 키워나간다라든지 하는 이런 복잡한 일을 하고 싶지가 않은 것이죠. 그럴 능력이 없는 부분, 이런 부분도 있고, 그 생각만 해도 정말 그, 그 책임이 온몸을 짓누르는 것 같은 이런 상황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을 쭉 겪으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이제 그런 그, 에, 독립된 삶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에, 이게 만만치가 않은 것이죠. 그런데 이제 자기가 좋아하는 영역의 하나의 전문가로서, 에, 그 부분에 전문가 대접을 받아가면서 어디에 고용이 돼가지고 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책임이라는 부분이 훨씬 가볍고, 그리고 이제 매달 급여가 그 조직이 잘 돌아가는 것 같으면은 급여가 틀림없이 꼬박꼬박 잘 나오고, 이런 삶이 자기한테는 더 자유스러운 삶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하이에크가 에, 고용자로서의 삶, 그 다음에 뭐 독립적인 삶, 이렇게 이제 이름은 붙였지만, 그렇다고 해서 독립적인 삶이라고 하는 그 직접 어떤 조직체를 창업을 해서 경영을 하는 사람이 더 자유로우냐, 그건 아닙니다. 누가 자유로운지 알 수가 없어요. 이 차이가 많죠. 그런데 피고용자인 이 거기에 조직체의 구성원으로서 일하는 사람은 어떤 평가를 받을 때 그, 그 상사가, 상, 예, 상급자가 아, 이 사람이 참 열심히 했어, 이러한 그 공로를 인정을 하면은 평가를 받습니다. 밤을 꼬박꼬박 잘 새우기도 하고 어느 때는 그 급한 일이 있으면 불평도 안 하면서 아주 성실하게 그렇게 일을 했다. 그렇, 이제 마음에 들게 일을 했다 하면은 그 공로를 인정을 해서 보수가 높아지고 승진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물론 경영자로서 점점 높은 그런 그 역할을 맡아야 될 때는 단지 열심히 하는 것만 평가할 것이냐, 이런 그 평가의 요소가 물론 달라지긴 하지만 대개는 그 윗사람이 예, 참 마음에 들게 봤다, 그리고 열심히 했다라고 하는 공로, 이거에 의해서 평가를 받는데, 주도적인 이 창업을 해서 자기 주도적인 그런 삶을 사는 그런 그 오너라고 하면은 남이 나를 열심히 했다 안 했다 이런 그, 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이거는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이죠. 이 회사가 정말 망하지 않고, 어, 성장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어, 이 위기를 어떻게 넘겨서 이 부도가 나는 것을 막고 그 다음에 지금 개발하고 있는 제품이 히트를 쳐서 회사가 한 단계 성장을 할 것인지, 이 모든 것이 오로지 결과만이 자기를 평가하게 되는 것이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이제 이 고용주로서의 삶과 피고용자로서의 삶은 다르다. 근데 사회 전체가 피고용자가 압도적으로 많은 그런 사회가 돼 가다 보니까 공무원도 이제 피고용자의 일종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회가 점차적으로 관료주의화되는 그런 경향이 예, 많이 있다는 것이죠. 관료주의화. 이거는 아, 내가 오너로서의 어떤 책임 이런 것보다는 꼬박꼬박 형식만 잘 지키면은 연공서열 이런 거에 의해서 자동으로 승진도 되고 급여가 꼬박꼬박 올라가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정년도 보장이 되고, 공무원이 일단 됐다 그러면은 뭐 또 대기업에 일단 정식 사원으로 됐다 그러면 노동법이나 이런 거 여러 가지에 의해서 정해져 있는 정년까지는 거의 보장이 된 거나 다름없죠. 그리고 공무원들은 또 어떤 이 사회가 관료주의화가 되면서 자기의 그 어떤 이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초창기 때 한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공무원은 기업체 보수 수준의 반도 안 됐어요. 반도 안 됐는데 아주 열악하지만 그래도 그 자부심을 가지고 국가의 공무원으로서 이, 이 사회가 발전하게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내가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긍지 속에서 이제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사회가 말씀드린 대로 점점 피고용자의 사회가 되다 보니까 에, 공무원들이 자기 처우만을 개선을 하면은 금방 드러나니까 이제 그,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뭐 근성연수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제도를 예, 공무원 밖에다가도 아주 호혜적으로 그런 제도를 자꾸 이렇게 던져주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서 이제 공무원의 처우도 어, 올리고, 결과적으로 지금 보면은 공무원들의 그 뭐 급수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엄청나게 좋아졌죠. 과거에 반도 안 되던 그런 그 시대하고는 예, 뭐 하다못해 공무원 시험에 육십 대 일, 칠십 대 일 이런 식으로 경쟁을 한다 하는 얘기만 들어봐도 이게 사회가 얼마나 관료주의화가 됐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공무원이라고 하는 그 일이 과거에보다 지금이 그렇게 더 보람 있는 일로 변했겠습니까? 그건 아니죠. 아니지만 일단 들어갔다 하면은 꼬박꼬박 자동으로 승진되고 자동으로 월급이 올라가고 근속여수가 보장이 되고 이런 특권이 생긴다라고 하는 이걸 보고 그렇게 이제 매 터지게 들어가려고 하는 그 사회는 바로 한마디로 표현을 한다라면은 관료주의화가 된 그런 사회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면에 이제 독립적인 개인으로서 기업체를 창업을 한다라든지 이런 거는 이제 아주 그 그렇게 하려고 하는 사람은 매우 매우 희소, 희소하죠. 뭐 아주 없는 건 아닌데, 원래 우리나라가 한국이 그런 그 벤처 정신에 있어서 피터 드러커, 말씀드렸던 피터 드러커가 굉장히 칭찬을 했을 정도로 그 벤처 정신이 강했던 나라예요. 그런데 이제 기업을 해봤자 이 사회 분위기가 별로 그렇게 우호적이지가 않다. 이런 그 분위기가 몇십 년 팽배하면서 에, 그런 창업에 대한 열의 이런 것도 많이 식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이런 새로운 벤처가 출현이 되지 않는 그런 사회는 점점 어, 경화되는 골다공증에 걸린 그런 사회처럼 뼈가 약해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뭐 작은 충격에도 푹 가라앉을 수 있는 그런 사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이건희 회장은 한 사람의 인재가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다 뭐 이런 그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아, 삼성은 무슨 천재 경영이냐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비아냥거리는 듯한 그런 평도 듣고 그랬었는데, 그건 아주 완전히 사실입니다. 독립적인 벤처 이런 마인드를 가진 한 사람이 십만 명을 먹여 살리는 거는 그 작게 잡은 것이, 사실은 작게 잡은 것이죠. 그런 사람이 아주 희소하고, 그런 사람이 아, 삼성의 반도체 신화 같은 것도 일궈내는 것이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또 혹자는 이사회도 있고 거기에 중간 관리자도 꽉 틀이 짜여져 있는데 무슨 한 사람이 그렇게 십만 명을 먹여 살린단 말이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그런 식으로 관료적으로 어, 일을 하는 사람들은 회사가 이렇게 평탄하게 굴러가는 역할을 하게 하는 것이고, 뭐 아까 말씀드렸던 회사의 절체절명의 어떤 중요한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라든지 그거를 에, 그 결정된 거를 실천에 옮겨가지고 그 난관을 돌파를 해서 이거를 실행을 하는 거라든지 하는 거는 뭐 정말 아, 특출한 인재들이 하는 것이죠. 그거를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런 인재, 그런 인재가 있다. 그런 인재가 엄청나게 이 사회에 중요하다. 그런 사람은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된다 하는 그런 마인드를 예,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 반면에 이 그런 역할, 그런 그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좀 사회에 대해서 어, 사회적인 책임 이런 거를 이제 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회적인 책임이라 하는 거는 지금 한국 사회에서 만연하고 있는 보여주기식의 무슨 연탄을 배달한다라든지 무슨 뭐 겨울 되면은 회사 사람들을 몰고 가서 뭐 김치를 담근다라든지 이런 것이 사회적인 책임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 아, 뭐 정말 뭐 이제 이런 거 있- 있죠. 예전에 이제 피렌체 중세 시대 때 보면은 유럽에 피렌체에 메디치 가문이라고 하는 엄청난 가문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었지만 이 중세의 그 르네상스가 꽃피우게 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피렌체의 그 메디치라고 하는 사람이 예술가들을 갖다가 후원을 하고 해줌으로써 그렇게 됐다. 말하자면 그 자기의 부를 갖다가 고급 취미에 이제 쓴 것이죠. 이런 그 역할을 아, 그와 같은 대기업을 경영하는 사람이라든지 뭐 이렇게 오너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어, 해야 되는 것이죠. 문화, 예술, 교육과 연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제 에, 국가의 어떤 자원을 보존하고 역사적인 유물을 에, 아주 멋있게 보존하는 문제라든지 이런 거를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고급 취미 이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그 후원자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 어떤 경우는 그, 그 사회에서 봤을 때 이런 부유층은 좀 낭비하는 것 같고 사치하는 것 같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런 거를 잘 관용할 줄 아는 것이 바로 이 자유사회의 그 특징인데, 이거를 시기심만 가지고 비난을 한다라든지 하면은 아, 이 사회가 관료주의 사회로 가고 있고 사회주의 쪽으로 가고 있구나, 이런 그 하나의 징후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제가 무슨 얘기 하려고 하는지 짐작하시겠죠? 그래서 아주 부유한 사람들이 좀 사치를 하고, 예를 들면은 그 사람들이 요트 같은 걸 가지고서 아주 호화스러운 생활을 했다더라. 그러면은 그거를 배합할 것이 아니고 그런 것이 이제 사회 전체로 퍼지겠구나. 그러면 이제 그 국가가 전체적인 사회 경제 시스템 같은 것이 점점 나아지고 하면은 처음에는 그 특출한 사람들이 그런 그 부를 누리던 것이 점차 중산층까지 쭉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
뭐 골프라든지 뭐 이런 그 어떤 그 스포츠만 하더라도 처음에는 에, 그런 그 부유한 사람들이 하나의 구국, 낭비적인 뭐 그런 재미 삼아 가지고 했던 것이 하나의 스포츠로 이렇게 개발이 되고 그랬던 것인데, 지금 와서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은 타이거 우즈나 이런 그 선수들이 그런 문화를 창출하는데 공헌을 했는 거하고 전혀 없었던 데서 골프라고 하는 그런 새로운 스포츠를 만들어낸 사람하고 누가 더 어, 공적이 있는 사람이냐 하면은 타이거보다는 오히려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부유층의 낭비, 부유층이 좀 맘대로 뭔가 실험도 좀 해볼 수 있고 나름대로 사치도 해볼 수 있고 이런 거에 대한 그 사회에서의 그 관용, 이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 이거를 그 시기심이 많은 그 사회에서는 그거를 용납을 잘 못하죠. 아, 그런 그 질투심, 시기심을 통해 가지고 그런 특별한 삶을 갖다가 자꾸 봉쇄를 하게 되는 사회는 결과적으로 사회 전체의 어떤 물질적인 부, 정신적인 빈곤 이런 쪽으로 자꾸 이렇게 가게 돼 있는 사회다라고 예, 볼 수가 아, 있겠습니다. 에, 오늘 에, 논의를 했던 주제는 우리 사회가 이제 크게 봐가지고는 피고용자가 많은 사회, 그리고 아주 일부 기업체를 운영하는, 자기가 창업을 해가지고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는 그런 그 사회로 구성이 돼 있다 하는 에, 이런 그 틀 속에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느냐, 이것이 자유 시스템하고 어떤 관계가 있느냐 하는 것인데, 에, 사회 대부분을 구성하는 이 피고용자들이 하나의 전문가로서 자기가 독립된 하나의 주체로서 이 자유인과 같은 그러한 그 성숙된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생각을 하지 않으면은 편협하게 이 부유한 사람들의 행동을 갖다가 자꾸 흠집을 내려고 한다라든지 그 사람들한테 시기심을 발동해 가지고 어떤 에, 행동의 그 제약을 자꾸 가한다라든지 이렇게 했을 때 사회가 어떻게 에, 관료주의적으로 변하고 더 나아가서 사회주의화되고 하느냐 하는 문제에 대해서 에, 논의를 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